안녕하세요. 크테리어 김영민 실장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중문에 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중문을 고를 때 보통 일반적으로 중문의 디자인이나 그리고 문의 방향성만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실제로 유리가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부분 중에 한 부분이라서 오늘은 그 부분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유리를 고를 때 꼭 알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문은 보통 현관을 들어오고 나서 보이는 첫 번째 공간이기 때문에 문을 열었을 때 집안이 얼마나 보일지를 고려해야 되는데, 일단 투명 유리 같은 경우에는 개방감이 정말 좋기는 하지만 일 층 아파트나 아니면 복도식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안에 내부 공간이 그대로 다 노출이 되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는 좀 부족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고객님들이 보통 그레이 유리나 아니면 브론즈 유리 같은 칼라 유리를 이제 요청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사생활 보호의 목적이라면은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도 실제로 빛이 비춰지면은 내부가 그대로 투과돼서 보이기 때문에 이런 칼라 유리보다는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는 플루트 유리나 아니면은 패브릭 접합 유리, 모루 유리 같은 디자인 유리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런 디자인 유리 같은 경우에는 빛은 은은하게 들어오면서 내부 공간들은 이제 시선을 완전히 차단시켜 주기 때문에 감성과 그리고 사생활 보호, 그 두 가지를 전부 다 고려해서 잡을 수 있겠죠. 두 번째는 톤의 조합이 어울리냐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중문을 처음 시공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유리를 아예 생각을 안 하시고 선택을 하셔서 시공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실제로 완성해 봤을 때 밸런스가 안 좋아 가지고 원하는 느낌이 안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유리를 선택할 때 톤하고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한데, 만약에 우리가 프레임을 화이트 톤으로 해서 간다고 했을 때는 투명 유리가 제일 잘 어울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플루트 유리, 그리고 패브릭 접합 유리, 모로 유리, 이렇게 디자인 유리들이 그 다음으로는 잘 어울리는 유리들입니다. 그리고 우드로 우리가 프레임을 선택하셨을 경우에는 플루트 유리나 패브릭 접합 유리가 제일 유리로는 잘 어울리고요. 여기다가 더해서 만약에 우드로 간살 디자인을 넣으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내추럴하고 한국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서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만족도가 제일 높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두운 프레임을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고급스러운 느낌, 그리고 조금 더 무거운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런 프레임들을 선택을 하시는데, 이럴 경우에는 이런 느낌을 살려줄 수 있는 그레이 유리나 아니면 브론즈 유리로 매칭을 하면은 이런 분위기가 더 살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프레임 색상과 유리 톤을 맞추면은 공간이 훨씬 더 완성도 있어 보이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정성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신혼부부나 아니면은 노부부들이 사시는 집 같은 경우에 굳이 우리가 안정성 부분을 생각하실 필요가 없겠죠. 그런데 미취학 아동을 이제 육아하는 집이라든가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는 집들 같은 경우에는 안정성이란 부분도 굉장히 큰 부분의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중문으로 인한 사고들이 이제 왕왕 발생을 하거든요. 뭐 문에 부딪혀서 유리를 못 보고 문이 부딪혀서 다친다든가 이런 부분을 방지해주기 위해서 좋은 유리가 두 가지 있는데, 망입 유리하고 패브릭 접합 유리 일단 두 가지를 볼 수가 있겠는데, 망입 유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쉬로 된 철망이 돼 있어서 유리가 깨져도 이 부분을 잡아주고요. 그런데 망입 유리 같은 경우에는 안정성이 우수하기는 한데 요즘 추구하는 인테리어 경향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어서 제외를 하고요. 패브릭 접합 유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중 구조로 된 유리에 안쪽에 필름이 있어서 얘네들이 깨져도 필름이 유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안정성이 뛰어나서 이런 안정성을 생각하실 때 이 유리들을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안정성이랑 그리고 디자인 이런 부분을 생각해서 추가적으로 생각해 볼 유리들이 있다면은 아예 유리가 없이 상부에만 유리가 있고 하부를 목공으로 막는 이제 하부 고시 중문을 생각을 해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게 유리가 투명했을 때 우리가 그걸 못 보고 그대로 부딪혀서 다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방지를 하기 위해서 플로트 유리나 패브릭 접합 유리, 그렇게 해서 디자인이 들어간 유리, 또 하나는 이쪽 부분에 중문이 있다라고 드러날 수 있게 간살로 디자인된 유리를 선택하시는 것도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유리 부분에서 이제 안정성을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은 이 정도가 있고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프레임을 어떤 프레임을 해서 선택을 하느냐인데, 예를 들어서 우리 스윙 도어라든가 이제 one sliding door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어린아이들이나 아니면은 반려동물이 있는 경우에는 조금 기피를 해야 되는데, 이유가 뭐냐면은 스윙 도어 같은 경우에는 앞뒤로 다 개폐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 없이 열다가 반대편에 아이가 있거나 뭐 반려동물이 있으면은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조금 선택을 미뤄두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one sliding 같은 경우에도 문이 열고 닫히면서 앞 때문에 흔들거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안정성을 생각하시면은 이제 삼연동 도어라든가 아니면 완전히 이제 닫히는 여닫이 도어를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안정성 부분에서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두 편에 걸쳐서 중문과 이제 현관 인테리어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우리가 영상을 찍는 이유는 고객님의 선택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찍는 거니까 이 두 편의 영상을 참고하셔서 이제 중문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외에도 인테리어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에 올려주시면 저희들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댓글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크테리어 김영민 실장이었습니다.